안녕하세요. 에프엑스 뉴스입니다. 이번 시간은 캔들 차트 분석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은 대표적 상승형 아홉 가지와 하락형 아홉 가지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적삼병. 양봉이 세 개가 연속적으로 나타나는 형태의 대표적인 강세 패턴입니다. 하락 추세의 바닥권에서 형성될 경우 상승 추세의 신호로 볼 수 있습니다. 상승 장악형. 두 번째 양봉이 첫 번째 음봉을 완전히 감싸는 형태로 매수세가 매도세를 압도하는 의미에서 상승 장악형이라고 합니다. 하락권에서 형성되었을 경우 상승 반전 가능성이 높습니다. 상승 잉태형. 상승 장악형의 반대 개념으로 앞의 음봉이 뒤의 양봉을 완전히 둘러싼 형태입니다. 하락 추세에서 이러한 패턴이 발생하면 상승 반전 가능성이 큽니다. 상승 집게형. 두 번째 봉의 저가가 이전의 저가를 경신하지 못하고 첫 번째 봉의 저가와 일치하는 형태입니다. 바닥권에서 나타날 경우 상승 반전의 가능성이 높은 패턴입니다. 관통형. 앞의 음봉의 저가 아래에 뒤의 봉의 시가가 형성되며 하락세로 시작하였으나 매수 세력이 더 강하여 첫 번째 봉의 몸통의 오십 퍼센트 이상까지 상승한 형태입니다. 바닥권에서 나타나면 상승 반전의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상승 갭 타스키형. 양봉과 함께 갭 상승한 후 또 양봉이 나타나며 상승 추세를 유지하다 갑자기 하락한 패턴으로 갭을 메우든 안 메우든 상승 추세를 의미합니다. 모닝스타형. 대표적인 상승 반전 패턴입니다. 하락 추세의 긴 음봉 이후 짧은 양봉과 함께 긴 양봉이 갭을 발생시키며 형성됩니다. 세 번째 봉이 첫 번째 봉의 오십 퍼센트를 넘으면 강한 상승 패턴을 암시합니다. 도지스타형. 긴 음봉 이후 도지가 나타난 패턴으로 상승 추세의 가능성이 높지만 실제로 양봉이 형성될 때까지 기다린 후 접근하는 것이 좋습니다. 상승 삼 단형. 첫 번째 양봉 안에서 흑삼병 형태의 짧은 봉 세 개를 나타나면서 하락세를 예상하였으나 다시 긴 양봉이 출현하며 상승 추세를 이어가는 패턴입니다. 하락 마지막 시점을 매수 기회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하락형 아홉 가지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흑선병, 음봉이 연속적으로 세 개가 나타나는 형태로 대표적인 약세 패턴입니다. 상승 추세의 천정권에서 형성될 경우 하락 반전의 신호로 볼 수 있습니다. 하락 장악형, 두 번째 음봉이 첫 번째 양봉을 완전히 감싸는 형태로 하락세가 상승세를 압도하였다고 하여 하락 장악형이라고 합니다. 상승 추세에서 형성되었을 경우 하락세의 가능성이 큽니다. 하락 잉태형, 하락 장악형의 반대 개념으로 첫 번째 양봉이 두 번째 음봉을 완전히 둘러싼 형태로 상승 추세에서 이 패턴이 발생하면 하락세의 가능성이 큽니다. 하락 집게형, 이전의 고가를 경신하지 못하고 두 번째 봉의 고가와 첫 번째 봉의 고가가 일치하는 상태입니다. 천정권에서 나타날 경우 하락 반전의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흑운형, 첫째 양봉의 고가 위에 두 번째 봉의 시가가 형성되며 상승으로 시작하였으나 매도의 힘이 더 강하여 첫 번째 캔들의 오십 퍼센트 이하까지 하락한 형태입니다. 천정권에서 나타나면 하락세의 가능성이 큽니다. 하락갭 타스키형, 음봉과 함께 갭 하락한 후 다시 음봉이 나타나며 하락 추세를 지속하다가 잠시 상승 반전하며 갭을 메운 패턴으로 당분간 하락 추세를 유지할 것입니다. 석별형, 상승 추세의 긴 양봉 이후 짧은 양봉과 함께 긴 음봉이 나타납니다. 세 번째 음봉이 첫 번째 양봉의 몸통의 반 이상을 하락하면 강한 하락 추세가 예상됩니다. 도지 스타형, 긴 양봉 이후에 도지가 나타난 패턴으로 하락세의 가능성이 높지만 실제로 음봉이 나타날 때까지 기다린 후 거래하는 것이 안정적입니다. 하락 삼 단형, 첫 번째 음봉 안에서 덕선병의 짧은 봉 세 개가 나타나면서 상승 추세를 예상하였으나 다시 음봉이 나타남으로써 하락 추세가 지속되는 패턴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